안녕하세요. 대성수석입니다. 오늘은 탐색을 나왔는데요. 여기는 섬진강 상류입니다. 문양석, 원상경, 오석 다양한 수석이 나오는데요. 탐색을 해 보겠습니다. 지금 이런 게 미석, 오석이고요. 여기도 있는데 이 손으로 돌을 들어보면 묵직해요. 이렇게 각이 져서 입석으로 광개토왕비 이런 식으로 보고 이 돌을 자대를 짜서 이렇게 보기도 하고요. 지금 저 끄트리 부분에 가서 봉우리들이 있다면 명품이죠. 그러나 봉우리가 없어도 수반에다가 밑자리가 아주 좋으니까요. 딱 놓고 물을 뿌려서 이 평을 감상을 하는 거죠. 이렇게 물이 많이 계속 빠지니까 돌들이 드러나서 탐색을 하기는 아주 좋으네요. 탐색을 하기는 좋아요. 아주 이런 것도 아주 석길이 좋은 거고요. 날씨가 추워서 흠인데 그래도 물이 빠졌으니까 이게 지금 철이 지금이 아니면 물이 이렇게 빠지를 않거든요. 내부 거를 볼 수가 없어요. 또 요런 게 이제 문양으로 나오는데요. 하고 천천히 보겠습니다. 이런 평석의 원상경이 여기서 저도 몇 점을 주웠고 굉장히 어려운데 오랜 시간 하다 보면은 또 한 점씩 주시더라고요. 제가 탐색을 하는 게 아니고 주신다고 보면은 맞습니다. 저도 지금 시청자분들하고 동시에 지금 탐색을 하고 있는데요. 촬영을 하면서 이와 같이 이거 오석입니다. 이게 지금 뭔지를 모르는 거예요. 일단 입석은 입석이죠. 길으니까 한 23 정도 되네요. 길이가. 빼보겠습니다. 아, 넓적은 평석인데 문양이 있네. 네, 문양이 있습니다. 이와 같이. 야, 바로 이 맛입니다. 넓은 바다 수평선을 보고 있는 것 같이 딱 저 뒤에 있는 나무들 이렇게 뒤에 가서 나무가 있네요.
이렇게 이 평을 감상하는 거고요. 마음이 편안해지는 그런 돌이고요. 아주 석질도 좋습니다. 강질이고요. 이 정도 오석에 또는 미석에 수마가 이렇게 된 거, 이런 거를 또 남한강 쪽 가면은 보기가 힘든 경우도 많이 있어요. 와, 여기는 뭐 한마디로 말해서 광활하네요. 광활해. 저 끄트리까지 뭐 매일 가도 못 가겠는데, 여기도 이렇게 천천히 보면 여기서 명품이 많이 나와요. 문양도 아주 좋은 게 나오고요. 오석, 경석. 야, 뭐 이쑤시개가 나왔네. 깨졌구나, 깨졌어. 차돌도 나오고 용석도 나오고 구갑석도, 여기서 구갑석도 나오고요. 요것도 석질이 아주 좋은 겁니다. 요게 미석입니다. 요런 게 미석이고, 뭐 탑 같죠? 이렇게 놓고 탑으로 감상할 수도 있고, 지금 소품을 보여드리고 있는 건데 수마가 잘 됐고 다양하게 나옵니다. 여기에 석질이 아주 좋으네요. 만져보면은 아주 석질 좋고 수마가 아주 그냥 손에 달라붙어요. 네. 여기도 뭔가 끼다른 게 있네요. 요런 거, 이런 오석. 야, 여러 개를 모아서 연출을 할 수도 있고, 이렇게 소품인데, 석질 좋은 거를 찾아보겠습니다. 이렇게, 야, 아주 좋네. 석질 새카만 오석입니다. 자, 이렇게 무거워요. 철처럼 무거워. 묵직해요. 그만큼 석질이 좋다는 거거든요. 이제 우리 수석에서는 일반인들은 이제 뭘 해야 되느냐 그러는데, 형, 질, 색, 돌의 형태, 질, 돌의 석질, 색감, 이런 거, 또 수마의 정도, 그런 걸 다양하게 보거든요. 요것도 작은데 이렇게 볼 수도 있고요. 작은데 아주 이쁩니다. 입석으로 할 수 있겠어요. 오석입니다. 완전 오석이고요. 아주 좋으네요. 이런 걸 보러 왔습니다. 여기도 이렇게 사람의 모습으로 보입니까? 이거? 저 머리가 있고 사람의 모습 형태를 하고 있다고 봅니다. 새카만 오석이고요. 이거 탐색을 안 해본 분들은 이거 모를 거예요. 이렇게 아주 좋습니다. 아주 그냥 수석이 즐비하게 있습니다. 이게 이제 석질이 좋으니까 일단 석질이 좋고 수마가 아주 잘 돼 있고, 여기서 각종 문양과 형태를만 찾으면 대박이니까요. 들어와 가지고 얼마 안 돼서 지금 이런 아주 선돌을 이쁜 거를 했습니다. 강질에 가서 이런 정도는 좋은 거고요. 덩치만 크면 뭐예요? 작아도, 네, 작아도 잘생겼으면 그것이 더 좋은 겁니다. 여기도 있고, 요렇게 소품인데 이쁘네요. 빨리 걸어 다니면 돌이 안 보이고, 특히 여러 명이서 탐색 왔을 때 앞에서 막 하고 주위를 산만하게 하면 돌이 더 안 보이죠. 그럴 때는 앉아서 주위를 잘 살펴보면은 명품을 할 수가 있습니다. 어디를 가나 마찬가지입니다.
이렇게 저희 집에서 요 산지가 가까워요. 그래가지고 뭐 한 20분이면 오니까 자주 오는데요. 요즘은 좀 못 다녔어요. 춥고 눈 오고 하니까. 근데 겨울에 가서 이렇게 물이 잘 빠지거든요. 이런 데 와서 또 하다 보면은 하늘에서 멋진 작품을 점점 주시기도 하고요. 여기도 원이 들어가 있는 게 있네요. 이거는 길쭉하네. 이야, 좋다 이거. 되게 길쭉한데요. 한 30cm 되겠어요. 오석인데 사람으로 보이나요? 석질 좋은 거예요. 석질이 안 좋으면 벅벅 소리가 나요. 이 석질이 좋으니까 이런 소리가 나는 거거든요. 아주 좋습니다. 저도 오래간만에 탐석을 왔더니 기분도 상쾌하고 또 집에만 있을 때하고 다르네요. 어이구, 어이구, 한바탕 깰 뻔했네. 이 석질이 일단 좋으니까 수마도 좋고 열심히 보는 거고요. 아이고, 안 빠지네. 아이고, 아무것도 아니네. 아무것도 아니야. 자, 또 가보자. 이쪽으로 가보면 또 엄청나게 좋은 거를 발견을 할 수가 있으니까 어느 정도 일단 석질이 좋은 것만 빼보는 겁니다. 이야, 이게 뭐야? 아유, 갈수록 크네. 아따, 단석? 단석? 오석이거든요, 이거. 단석. 이것도 석질은 아주 좋은 거고요. 석질이 안 좋으면 일단 눈이 안 가더라고. 그래도 요즘은 석질이 안 좋아도 모양이 좋으면은 또 석질에 관계없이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많으니까 나무 한 그루 찾았습니다. 나무 한 그루. 이야, 또 모양이 있네. 이것도 석질이 좋은데요. 석. 사람의 모습으로 보이나요? 아주 멋지네요. 딱 한 사람. 보고 오석. 여기는 오석밭이에요. 오석밭. 오석이 즐비하게 있고요. 요게 원 색깔 석질이고요. 수마가 아주 잘 됐네요. 입석이고, 입석 이런 것. 여기는 아직도 이런 게 즐비하게 있습니다. 즐비하게 있어요. 다른 데 같으면 쫙 주워다가 자대짝인데 여기는 아직도 있고. 오, 이거 뭐야? 문양이 재밌는데요. 이게 전주천 미석인데 문양이 때를 벗기니까 이쁘게 나왔네. 이야, 이거는 물속에서 한번 씻어봐야겠는데. 일단 물이 차가우니까 손대기가 싫어요. 이거 씻으니까 문양이 막 다 나오는데요. 오늘 이걸로 끝내야 되겠는데. 문양 한 점 했습니다. 야, 이거 이런 게 있네. 후후, 참. 후후, 야야야야. 나가, 나가. 아이고. 오, 좋은 거 한 점 있네요. 아이고, 멋진 거 했습니다. 이거 뭘로 봐야 되나? 물방울로 봐야 되나, 이거? 현경으로 봐야 되나?
흰 걸로 보면 사람이 쭉 있는 것도 같고 경의 모습으로도 보이고, 갖고 와서 자대를 짜서 연출을 잘 하면은 때를 빼고, 이거 다 누런 거 다 물때거든요. 때를 싹 빼고 자대를 짜서 놓으면은, 이야, 어? 볼만한데요. 줄이 짝짝 있고 돌 사이즈가 좋아요. 한 30대요. 이 크기가 30 정도. 딱 좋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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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문양이 있습니다. 더 찾아보겠습니다. 아, 한 건 했네. 한 건 했어. 이 정도만 해도 감사하죠. 지금 이 정도만 해도 감사한 것 같아요. 물이 빠졌으니까 이게 보이는 거예요. 물이 안 빠졌을 때는 이런 거 안 보여요. 와, 여기도 문양 하나 있는데, 포도 문양, 전주천 포도 문양이 있네요. 물 한번 해보고. 지금도 수석은 많이 있어요. 시간 내 가지고 자꾸 참석을 다녀야 돼요. 다니면 어느 날 한 점 고생한 보람이 있게 나오더라고요. 이렇게 2단도 나와 있고, 오석인데 포도석으로 전주천 포도석 이렇게 나와 있네요. 이렇게 여름 한 점으로 만족을 해야 할 것 같아요. 고맙습니다. 열심히 참석해보고 좋은 거를 하면은 또 촬영을 해서 올리는 걸로 하고요. 고맙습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십시오.